바지 색깔도 원래 달라?
아니, 세 번 샀어. 첫 번째 얘는 판매자가 앨리스 이브를 코믹랜드라고 속였고, 나는 중샵을 코믹랜드라고 속였고, 세 번째로 산 게, 근데 이 바지는 전 판매자가 줄여놨어.
어, 어.
그리고 얘 무릎 굽히는 게 힘들어.
오늘의 풍선 장유. 오늘 스튜디오를 예쁘게 꾸밀 겁니다.
아, 나 아까 고래 못 간다고 말 안 한 거 깜빡.
바지 색깔도 원래 달라?
아니, 이게 진짜 일이 많았어. 우리가 한 달 동안 진짜 무슨 짓을 했는지 세 번 샀어.
이게 뭐라
첫 번째 얘는 판매자가 앨리스 이브를 코믹랜드라고 속였고, 나는 중샵을 코믹랜드라고 속였고, 세 번째로 산 게 이 마이랑 이 바지야.
어,
근데 이 바지는 전 판매자가 줄여놨어.
어.
그리고 얘 무릎 굽히는 게 힘들어.
앉는 거 없이 다.
앉는 건 없는데 날아가는 게 있어요.
진짜 기울어지진 않았어요? 아, 괜찮아.
근데 기울어져도 귀여우니까 괜찮아. 허술해야지 귀여운 거야.
아, 빅스비 여기 있을 건가?
Hi 빅스비. 야, 빅스비.
아까 가운데 있었거든요.
Hi 빅스비.
아, 그럼 색깔이 완전
빅스비가 구경을 하지 않아.
대답하기 싫음. Hi 빅스비. Hi 빅스비. 멤버.
국산 고등어.
친구.
아, 초점.
큰일 났다.
작가님 지금 혹시 잡혀 계신다면 고등어를 흔들어 주세요. 네.
머리에 이거는 그냥 계속 꽂아놓는 건가?
어? 아니요. 이러고 있었나요, 계속?
크리스마스 특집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자연스러웠다.
뭐야? 지금 요만큼 뭐야? 떡이.
저요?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렇게요?
카이 언니 뭔가 소환됐어.
또 뒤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Made in China.
엄청 엄청 좋다.
응? 어? 지났어. 맞아요. 완전 자기 다시. 여기 그 뭐냐?
우리 맨날 연습할 때도 맨날 부딪혀.
그거 맞아요? 그 뭐냐? 그거.
비율은 맞아?
예.
비율이 맞냐?
아니 그
우리 이거 비율 맞나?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아, 네. 네.
이래라고.
네.
나는 바다로 돌아갈 거야. 후! 아싸 탈출! <laughs>
하지만 떨어진 곳은 바닥이었다.